반갑습니다. 신정욱실장입니다. 어, 오늘은 벤츠 에스 오백 더블유 이십일 이천팔 년식이에요. 이 차량이 그 이제 좌회전 우회전 하실 때 운전, 운전석 쪽에서 휘파람 비슷한 소음이 나시거든요. 어, 그래가지고 제가 일단은 그 소리를 차를 띄워가지고 리프트에 띄워서 시동 건 채로 한번 좌우 이렇게 돌려볼게요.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한번 그렇게 제가 시동 걸고 위에 차 띄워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차량을 띄워가지고 지금 이제 소리가 들어보니까 이쪽에서 소리가 나요. 들어보세요. 다시요. 휘파람 소리 비슷하게. 요거는 이제 텐션 스트럿 거기가 이제 안 좋은 거예요. 일단은 제가 시동, 시동을 끄고 이걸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어, 이게 지금 텐션 스트럿인데 이쪽을 잘 보세요. 저 혼자 있어서 <laughs> 이게, 이거를 움직여 볼게요. 움직이죠? 소리도 나네. 이거는 지금 텐션 스트럿 요거 아까 휘파람 소리 났잖아요. 시동 킨 상태에서 좌우 돌리면. 근데 지금 끄고서 이렇게 움직여도 소리가 나요. 일단 요거 지금 제가 탈거를 할게요. 어, 지금 이제 제가 탈거를 했거든요. 일단은 이제 최대한 하체를 안 건들고 제가 작업을 했어요. 왜냐면 이제 혹시나 또 이런데 풀다가 나서서 죽어버리면 <laughs> 이것도 다 바꿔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이런 식으로 밑에 커버만 이렇게 탈거해 가지고 그래서 자, 작업을 진행한 거예요. 왜냐면 하체 하나 다시 풀다가 또 하나 그 볼트하고 너트 쪽에 그게 같이 도, 돌아버리면 나중에 가, 또 바꿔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힘들어도 이렇게 그냥 잘, 잘 탈거해 가지고 살리는 쪽으로 제가 작업하니까. 그리고 이제 이게 텐션 스트럿인데 이게 운전석 쪽이에요. 아까 이제 볼 있잖아요. 아까 자, 핸들을 좌우 틀 때 휘파람 비슷하게 났던 게 이 볼, 볼 자체가 나갔어요.
어, 간혹 가다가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뭐 부싱만 따로 나온 그 교환을 하신 분들 많이 계시는데, 요새 애프터 제품 많이 있으니까 굳이 요거만 바꾸셨다가 나중에 볼 때문에 또 소리 나면 돈이 이중으로 들어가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부싱 작업을 예전에는 많이 했죠. 근데 요새는 이제 애프터 제품들이 저렴해 가지고 그렇게 작업 진행하니까 뭐 부싱 하, 부싱 교환 하려면 딴 데서 그냥 하시면 되고, 굳이 부싱 교환할 필요는 없고, 왜냐면 이 볼, 볼에서 날 수 있기 때문에 그거는 참고하시면 돼요. 일단 제가 조립을 해보고 핸들을 한번 돌려볼게요. 소리가 나는지. 어, 지금 조립을 다 하고 그 제자리에서도 소음이 났어요. 핸들 틀 때. 제가 한번 돌려볼게요. 아까는 휘파람 소리 막 비슷하게 막 났었는데 지금 소리가 다 죽었네. 요건 달랑 이렇게 작업 했, 했으니까 뭐 소리는 안 나실 거예요. 요거 지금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. 어, 지금 제가 지금 작업 다 끝내고서 안에서 실내에서 이제 핸들 돌려보니까 소음이 안 나서요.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 보시고 이제 멀리서 오셨는데, 어, 요거는 이제 그 휘파람 비슷한 소리, 아까 그 차량 리프트 올렸을 때 소리 들어, 들어보셨잖아요. 그 이제 텐 스트럿 때, 스트럿 이제 볼 있잖아요. 그쪽에서 소음이 났던 거예요. 그래가지고 뭐 부싱만 따로 교환해서 그러기 요새는 그게 아니고, 어, 제 생각에는 그냥 그 애프터 제품으로 통째를 교환하면 그 이- 돈이 이중으로 안 들어가지 않을까 그래요. 왜냐면 이제 예전에는 부품이 워낙 비싸가서 뭐 부싱만 작업을 했었는데, 지금은 이제 굳이 그렇게 할 그거 아니고, 왜냐면 애프터 제품이 저렴하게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딱 문제 있는 것만 이렇게 작업, 작업을 하시면 그렇게 제 생각에는 뭐 돈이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갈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차량 고객님도 유튜브 보시고 오셔가지고 달랑 이제 운전석 한쪽만 이렇게 교환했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고, 운전하실 때 꼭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이렇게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